안녕하세요, 미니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작품은 별로 없지만 작품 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이렇게 준비했어요. 일단 진짜 없죠, 작품. <laughs> 응, 이게 왜 뒤집혀 있니? 일단 작품 소개를 해볼게요. 이거는 이거 미니카키님이 만들어주신 돈가스예요. 진짜 잘했죠? 이렇게 밥 표현도 위에까지 다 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어, 어, 구멍이 뚫렸다. 이거는 가루 토핑 케이크 영상 엄청 전에 올렸던 거. 또 이거는 이거는 치즈케이크 제 출처 이거. 아, 이건 아니고 이거 다 제 출처예요. 다. 볼 게 없어서 보면 어렵기도 하고 거진 뭐 어머 <laughs> 그거 재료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과일 토핑 케이크인데 이건 이건 딸기 맛이고 이건 과일이에요. 이건 장식품 초콜릿 맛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어머, 이거는 제가 만든 도시락인데요. 정말 못 만들었죠. 이건 계란말이, 이건 샐러드, 밥, 떡볶이. 이렇게 그래도 정성 들여서 이 그릇도 만든 거 만들고, 어머, 응? 뭐지? <laughs> 그릇도 만들고 했어요. 그리고 또 요거는 정말 못 만들었죠. 이렇게 무지개, 무지개 케이크인데 빵 표현도 했어요. 근데 표현이 잘 안 보여요. 아, 레진에 해서 좀 했는데 여기 흘러내리면서 뜯겨서 여기가 이렇게 좀 됐어요.
사과잼 무지개 케이크, 그리고 요거, 이것도 영상 올린 걸로 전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, 이건 안 올렸어요. 이렇게 표현도 다 돼 있어요. 사 단, 일, 이, 삼, 사. 어머, 묻었어. 헉, 묻었어요. 뭐죠? 뭐지? 응? 뭐지? 어떻게 좀 됐네요, 상황이. 어, 상황이 어떻게 좀 됐네요. 아, 제가 아몬드 토핑을 금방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? 이렇게 해서 작품 소개 끝났고요. 그래도 토핑 만든 것도 작품이니까 소개해드릴게요. 이거는 금방 영상 찍기 전에 바로 만든 아몬드 토핑. 그리고 이거랑 왜 안 떨어지니? 아, 얘 진짜 뭐야? 손으로 찝게 그냥. 이렇게. 어차. 제가 손이 엄청 작아요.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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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요. 근데도 잘 안 찝히네요. 손 진짜 작은데. 아, 여기 철복 타다가 뜯겼어요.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건 여기 있어. 이렇게 있는데, 어머, 요거랑 요거랑 요거는 블루베리 토핑이에요. 정말 쉽게 만든 거. 그리고 요거 두 개도 얘네들은 오렌지 초콜릿 토핑, 그리고 이것도 화이트 초콜릿 토핑, 화이트 초콜릿 동그랗게 말한 거. 그리고 또 얘네들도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얘네들은 이건 아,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. 작은 것도 일일이 다 만들고 했습니다.
요, 어머, 다 뒤집혔어. 뒤집혔어. 이렇게, 이렇게 정리를 조금 하고 왔어요. 요거랑 요거는 레진 주제 경화제 섞어서 물감을 해가지고 만든 아주 딱딱해요. 소리도 이런 소리고 얘네들은 그냥 아무 소리도 안 나요. 아몬드 토핑을 마르지 않은 상태로 잘라서 이렇게 됐어요. 그래도 예쁘게, 꽤 예쁘게 나온 것 같네요. 근데 아몬드 토핑은 토핑 종류에 어떻게 <laughs> 넣어야 돼? 토핑통이 한 개밖에 없어요, 저는. 그래서 어떻게 할지 고민을 되게 되게 많이 해야 하는. 아, 이 빵 종류에 넣을게요, 그냥. 빵 종류에. 빵은 아니더라도 빵 종류에 넣어서 정리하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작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